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이백육십구 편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요한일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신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 드러난다. 하나님의 자녀, 마귀의 자녀가 드러난다는 거죠. 음. 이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첫째로 신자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많다 하셨습니다. 칠 절. 네. 신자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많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하셨습니다. 성경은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하셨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신자들을 미혹하는 자들은 에, 초등학교, 어, 중학교, 고등학교, 어, 대학교, 어, 심지어 대학생 중에서 사 내지 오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조사에 의해서 나왔습니다. 음. 자, 어, 이런 걸 보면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지나가면 어떻게 될까? 음. 참 심각하지 않아요? 예. 예? 지금 뭐 교회가 뭐, 어, 대형 교회가는 뭐 헐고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고 해서 맘모스 교회가 되는데, 지금이야 꽉꽉 차지만 앞으로 삼십 년, 사십 년 가면, 예, 미국과 유럽의, 에, 그 교회가 전부, 어, 어, 대부분이, 예, 예, 주식회사로 바뀌고, 그리고 술집으로 바뀌고 홀로 바뀌고 춤추는 곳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음. 그럼 대한민국의 교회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누가, 어, 장담할 수 있냔 말이에요. 예. 이렇게 많은 미혹의 시대가 있다는 거죠. 음. 예, 앞으로 이런 시대가 오는데 직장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많고 교회 밖에서도 많습니다. 예, 이렇게 신자들을 미혹하는 데는 교회 안에도 많고 교회 바깥도 많다는 거죠. 직장에도 있고, 예? 에, 결국 이 세상은 그 어디든지 안전지대가 없다는 거죠. 이 세상에는 안전지대가 없어요. 안전지대가 없어요. 음, 예? 안전지대가 없다는 거예요. 음.
오직 내 마음과 하나님과의 긴밀한 교제와 성경 스스로 읽고 해석하고 적용할 수밖에 없다는데 그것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신자들을 미혹하는 자들이 많다. 교회 안에도 많고 교회 밖에도 많고 어느 어느 계층이든지 미혹하지 않는 때가 없다는 거죠. 음. 두 번째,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범죄자입니다. 팔 절 상반절 나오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셨습니다. 음. 죄를 짓는 것은 불법을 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죄를 짓는 건 뭐예요? 법을 어기는 거예요. 법을. 음. 따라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모든 생각이라, 생각이나 행동은 범죄가 됩니다. 음. 자, 어, 첫째로 사소한 교통법규를 어길 때 벌금을 내게 됩니다. 예, 뭐 어, 그런 일이 많죠. 어? 자동차 운전하다 보면 그저 딱지를 띄는 일이 많습니다. 아주 사소한 교통법규를 어길 때 벌금을 내지요. 두 번째, 절도죄 범하면 에, 벌금이나 구류에 처하게 됩니다. 음. 죄가 커지면 커질수록에 에, 그에 해당하는 벌은 더 크지요. 세 번째, 살인죄 범하면 에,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더 큰 죄를 범하면 종신형 사형을 당한다는 거죠. 예. 사형을 당한다는 거죠. 물론 어, 에, 그 전 세계의 강대국이나 또 선진국에서는 사형 언도를 내린다 하더라도 사형 처리는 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도 사형 처리를 하지 않잖아요. 사형을 언도 내렸다 하더라도 사형 처리는 안 합니다. 음. 에, 세상 법 어기고 어, 범한 자 처벌을 반드시 영, 받는데 영적으로 하나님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셨는데 믿지 않고 성령의 도우심을 거절하는 자는 반드시 벌을 받는다. 예? 그것을 에, 이 보통 이 교회에서는 지옥에 간다, 영원한 고통을 받는다, 저주를 받는다, 형벌을 받는다, 죄를 범하면 반드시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로운 사람은 영원한 하늘나라 천국을 들어갈 수가 있고, 죄를 범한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는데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된다. 음.
그러니까 에, 육신의 죄를 져도 그에 해당되는 벌을 받, 받고 영적으로 버, 어, 죄를 범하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해당되는 벌을 받는다는 것이 성경입니다. 음. 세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다. 팔 절 하반절. 예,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마귀 세력을 싹 없애기 위해서 어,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예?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음. 성부 하나님의 은혜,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공로, 예수님이 이 공로, 어? 그리고 어, 이, 이기시고 이기신 또 이기셨다는 에, 삼 일 만에 부활하고 죄값을 지불하셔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마귀 사탄을 이기, 이기셨다. 그래서 승리자가 된다는 겁니다. 음. 타락한 인간은 쉽게 죄를 짓는, 어, 짓게 됩니다. 누구나 죄에 대하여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나 죄에 대해서 자유롭까요? 자유롭지 못해요. 그런데 죄 용서받을 수 있다는 사실, 예? 이 죄 감각이 무, 예, 문, 묻어지게 돼서 사람들이 순간순간 죄를 짓습니다. 음. 에, 네 번째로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에, 속에 거함이요 하셨습니다. 음, 구 절 하나님에서 나, 났습니다. 하나님 났습니다. 음, 그래서 거듭난 자들에게는 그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 있다는 거죠. 거듭난 씨가 있다. 그, 그 씨가 계속 자라서 죄악들에 대해서 대행하고 의의 멸을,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 그래서 거듭난 자들에게는 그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다. 예? 씨, 하나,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 거하게 돼서 거기서 싹이 나고 그리고 열매를 맺게 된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 어, 자녀 어, 드러난다. 드러난다. 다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어, 드러나고 마귀의 자녀가 드러난다. 십 절 상반절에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특징은, 예? 하나님께 에, 속한 자들의 특징은 나에게 의를, 예? 의를 행하는 이들과 의를 행하는 일과 그리고 형제 사랑하는 일들, 예? 일상에서 일어나고 있듯이 잘 어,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내, 내 삶 속에서 이런 일이 나타나는가, 나타나나 안 나타나나. 음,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과 <laughs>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난다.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여섯 번째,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마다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 음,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 또는 <coughs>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 그러니까 의를 행치 않는 자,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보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그랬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천국. 예, 그러니까 의를 위해서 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근데 무슨 복이냐? 천국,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된다. 음. 아, 대단한 일이죠. 예. 하나님께 속한 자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 이게 다 갈리게 된다는 거예요. 음. 음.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자, 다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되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예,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아요. 예, 그래서 의를 예, 반드시 예, 하나님께 속한 자는 의에 속한 자가 되고, 그래요. 두 번째는 뭐냐? 반드시 에, 에, 형제를 사랑한다. 형제를 사랑한다. 음. 이 사랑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음? 반드시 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 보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어, 그리고 어, 뜻을 다하여, 뜻을 다하고요, 목숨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예? 그리고 어, 예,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어, 마음을 다하고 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첫째 계명이요. 두 번째는 뭐냐? 네 이웃을 내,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음.
네 이웃을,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와 사람 사랑하는 것을 해. 이것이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다 드러난다는 거죠. 음, 다 드러난다는 거죠. 예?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 다 드러난다. 음. 예? 드러나는 거예요. 예? 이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가 누군지 마귀의 자녀 누군지 잘 드러나지 않아요. 예? 지금은 잘 드러날 수가 없어요. 물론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 같고요, 하나님 자녀가 마귀 자녀 같고요, 비슷해요. 예, 비슷해요. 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람들이 더 옹졸하고 쫀쫀하고 아주, 예? 강팍하고 완악하고 딱딱하고, 예? 어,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예? 근데 하나님은 안 믿고 교회도 안 나가는데 아주 호인이 있어요. 아주 착하고 아주 법이, 법이 없어 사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몰라요. 지금은 몰라. 근데 이제 때가 되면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드러나요. 예. 예? 다시 말하면 누가 알곡인지 누가 쭉정인지 가을철에 가야 드러나지 다 드러나요. 예. 가을철에. 그래서 예, 이렇게 봄 여름에는 몰라요. 예. 알아도 가라지를 뽑을까요 예수님? 그러니까 뽑지 말아라. 가라지 뽑다가 알곡을 뽑을 수가 있으니까, 예? 가을철까지 그냥 놔둬라. 그 놔, 그러니까 지금 다 놔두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 가라지가 많습니다. 쭉정이가 많습니다. 물론 알곡도 많습니다. 음, 예? 그러나 예, 지금은 다 어, 제대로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러나 가을철가 되면요, 다 드러나요. 또 탈곡기로, 예? 바람을 일으켜서 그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때 바람을 일으키면, 바람이 불면은 다 드러나요. 음. 그러니까 에, 정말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 예? 알곡과 쭉정이, 예? 그리고 알곡과 정말로 가라지, 예? 지금은 드러나지 않지만 때가 되면 다 드러난다는 거. 이걸 명심하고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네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는 그런 참신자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 드러난다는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이제 때가 되면, 가을철 되면 알곡과 쭉쭉이 드러나듯이, 가라지와 알곡나무가 드러나듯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 자녀가 드러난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지금 알곡답게 거룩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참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